턴이 문제가 되게 돼서.
아니죠. 번갈아 가면서 오세요. 예를 들어 내가 저항이야.
형님이다.
어?
천하님이네.
어, 천원이?
한 팀, 한 팀.
오케이.
오케이, 땄다.
원동 하나.
오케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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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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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게.
응, 따야 돼. 이거 유튜브 박제되는 거 알죠, 여러분들?
어.
<laughs> 쓰리, 투, 원.
박제돼요?
네, 천원님 유튜브 하시잖아요. 거기에 박.
그건 아는데 박제되는 줄 몰랐어.
네.
빠 들어가요.
자, 자, 다 빼야 돼. 자, 탱커, 탱커.
해, 해, 고고고고, 들어가.
오케이. 쓰리, 투, 원.
어디 어딜 들어가?
밑으로 뺄 거예요, 뺄 때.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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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힐러 상태 안 좋다.
들어갔어요. 박사 타갖고 피어까지.
나 다시 감아야 돼.
어? 후신 먼저,
무슨 왜
근데 펜
허신 먼저.
거기 있어?
근데 펜 중.
네.
오케이, 허신 들어가고.
따라요. 네.
쓰리, 투, 원.
타겠죠?
탱커 빼줄게.
허신 괜찮아요? 허신 스택
네, 괜찮아요.
예.
중, 스택 중. 오케이, 삼 스택 됐어. 들어가도 돼.
네.
필드 조심. 없어요, 스택?
탱커 들어온다.
나 스택 감으로 가고 있어.
나무 멀리 보내놨고.
뒤에 많 어 천 뒤에 많아, 뒤에 많아.
아니,
저
힐, 왜,
자, 몇 개
뒤에 가는 중.
왜 이렇게 포지션이 왜 이렇게 멀어?
쓸게, 그냥.
저 힐러 보는 중.
쓰리, 투, 원.
힐러, 힐러.
아, 아깝다.
힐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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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러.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힐러, 힐러. 개피.
나 보는 중.
따라가는 중.
나 스택은 없다. 골탕이 나 스택.
뒤에 뒤에 저
라콜 멀어요.
응, 오케이. 한 줄.
라콜 멀어요.
까마귀 까마귀 혼자 있어요. 까마귀.
라콜, 라콜 뒤에 혼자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가는 중.
해, 그냥 해.
나 그거 신발 쓴 거야 저거.
쓰리, 투, 원.
자꾸 바꿔.
저 신발 있어요. 들어갈 거예요.
여기 힐벤. 나콜 힐벤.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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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아, 까비.
아니야, 못 잡았어, 못 잡았어.
저걸 산다고? 씨.
진짜 로우야.
조심, 조심, 허신 조심.
아, 까비.
허신, 풀발하면 안 돼,
네.
이제 내가 그거 줄게.
풀발하면 안 돼.
저항, 저항, 저항.
골탕이 나 감아줘. 나 여기 있잖아, 바로.
여기
뒤에 많아, 뒤에 많아, 뒤에 많아.
탱커 스택, 탱커 스택.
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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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
쓰리, 투, 원.
와이, 와이.
쓸게.
자보예요, 자보.
아, 오케이.
탱커 좀 해줄게.
나 감아봐.
응?
그래서 스택.
제가 아래로 갈게요 포지션.
가자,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태클 깊어.
쓰리, 투, 원.
저 보는 중.
허신 스택 다시 감을게요, restack.
네.
저 거기 뭐, 뽕 못함.
스택 하면서 이거 캐고 바꿔.
빗길 가능.
자보 끝날 거예요, 이제.
응.
바꿔 다 들어갈.
알람 펜 중. 탱커 안 필요도 한다 탱커.
힐벤. 둘 다 힐벤, 둘 다 힐벤.
유준 가든 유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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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준.
나 감아야 돼. 나 진짜 감아야 돼.
아이고, 까비.
가, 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쓰리, 투, 원.
뒤에 많아, 뒤에 많아, 뒤에 많아. 우리 힐러한테, 우리 탱커한테 밀렸어.
하나 있어.
얘네 그거 빠졌어요.
밀렸어요? 유준, 아, 얘 뭐야? 못 봤는데 이렇게 앞에 있다고? 아니네.
하나 바꿔.
나 백 킬 남았어.
나코 보냈어.
나 빅딜, 빅딜 돼요.
이거 셋이 멀다. 지금 우리 셋.
빅딜 가능, 빅딜 가능, 빅딜 가능.
응?
나 백 킬 쓸게.
탱커 템사 갈게요.
나 스택 감아야 돼. 쓰리, 투, 원.
들어가, 들어가.
유진. 유진 신발 없어?
다시 빼야 돼.
어, 나 스택 풀렸어.
일단 빼야 돼.
어, 뺐어, 뺐어. 나
오케이.
피어 해놨어, 피어 해놨어.
바로 옆에 있잖아.
천천히 와요.
쓰리, 투, 원.
근데 내가 그거
누구야, 누구야, 누구, 누구, 누구.
하나 스턴, 하나 스턴.
스택 하나 더 줘봐.
도중 내가 그거 줄게.
오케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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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응.
어, 유준 봐도 될 것 같은데. 유준 반피. 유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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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준. 유준. 아하, 그가 오케이.
네, 보고 있어, 보고 나 스턴이야, 묶였어.
오케이.
그가 들어와, 그가, 그가 들어왔어.
들어가, 들어가.
유진
힘싸움해,
쓰리, 투, 원.
반가.
힘싸움해.
나 빅딜 팔 초.
뛰어. 우리 쪽으로, 우리.
우리 힐러 만화 없다. 만화 줘야 돼.
우리 힐러 만화 챙겨줘야 돼.
나 스택
마나, 마나.
나 왕치 돌리는 중.
오케이.
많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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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 많아, 많아.
나 왕실 받는 중.
쓰리, 투, 원.
태클 아 미안.
유진 스턴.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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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저 힐 없음.
아씨.
일단 클릭 켰음. 아, 퍼지, 퍼지. 저항 빨았어요.
태클 반피.
나 밑으로 뺄 거예요.
아,
나 마나 없어. 나 마나 없어.
우리 빼는, 우리 빼는 중.
그죠.
나, 나 마나, 마나 십 초.
됐어, 됐어.
어, 힐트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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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트님.
나한테 와, 나한테 와. 나 마나 이제 생겼어. 다음 마나 받을게. 다음 마나 꼭 받아야 된다, 나.
아마 이 초, 이 초, 이 초. 받아요, 받아요, 와요, 와요, 받아요, 와요, 받아.
내가 왕치부터 돌려줄게. 내가 왕치부터 돌려줄게.
우리
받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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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 와요.
그냥.
내가 들어가줄게.
쓰리,
비틀 가능,
밑으로 좀만 더 빼봐.
투, 원.
밑으로 좀만 더 빼봐.
비틀 가능, 비틀 가능, 비틀 가능. 어, 천하님, 천하님. 어, 라콜 위에 있다. 아, 개빡치네, 이 자리.
나쁘 나쁘 조심.
어, 그러니까
우리 밑을
쳐다봐요 이거 계속 봐요.
밑으로 좀만 빼야 돼.
빼야 될 것 같아. 우리, 우리 여, 여섯 시, 여섯 시, 여섯 시 빼야 될 것 같은데.
태클도 만화 없어요 이제.
여섯 시 빼야 돼. 여섯 시 빼야 돼.
아, 여섯 시, 여섯 시, 여섯 시 빼야 돼. 라콜 위에 있어요.
네, 네.
잠깐만 빼봐.
네.
잠깐만 빼봐.
그럼 괜찮아요.
태클 그저 퍼지해줘.
거기, 거기만, 거기만
왕치
쓰리,
스택.
퍼지해주면 좋아요.
투, 원.
오케이.
이거 밀어줄게.
나 스택 다시. 스택 다시.
들어가도 돼. 들어가.
쓰리, 투,
허신 삼 스택 중.
많아, 저 많아, 저 많아, 저 많아. 많아 샀어요.
힐 좀 펴줄게요.
많아 없어요.
어, 유진 혼자 있잖아 이거. 유진 봐요 유진. 그쪽으로 보냈어. 방각 들어갔고. 힐백까지.
나 다음 마나 꼭 받아야 돼.
오케이. 쳐다스턴. 이거 쳐다보면 돼 이제.
나 많아 십오 초.
이거 쳐다만 보면 돼 이제 계속. 힐 못 주게.
지금 탱커,
쓰리,
필드 들어가.
탱커 뒷라인에 있음.
투.
혹시 조심.
나 사 초 뒤 빅딜.
저 신발 있어요. 괜찮아요.
뒷라인 뭉치면 안 돼. 뒷라인 뭉치면 안 돼.
나 스택 다시.
허신 들어가도 돼. 들어, 빨리 들어가.
쓰리, 투, 원.
나무 잠깐 보죠. 나무 스턴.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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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한번 됐다 얘네.
반각 밀어냈고.
홀드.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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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아니, 아니, 많아, 많아, 많아.
나무.
홀드, 거, 들어가. 허신 고고고고고.
아이지디.
오케이.
오케이.
내가 들어가요 이제.
비킬 준비. 비킬 쓴다.
나 오 초 뒤 빅딜, 오 초 뒤 빅딜.
어, 그냥 들어가.
쓰리, 투.
어, 누구, 누구, 누구 보는 거야, 누구 보는 거야.
아, 아, 그냥 원딜을 앞에 치면 돼.
아직 타겟 없어요. 타겟 없어요 아직.
그냥 <laughs> 그냥 카운터만 해주면 돼.
어, 나 스윗 하길래 난 모으는 줄.
네.
아니, 그, 급후 헤비 베이스랑 같이 보는 게 좋거든요.
이거 유진 볼 수 있나? 아, 다 못 들어왔어.
어, 볼 수 있어, 볼 수, 볼 수 있어, 볼 수 있어.
다 못 들어왔어.
일단 조심해.
들어갔어.
응.
스턴.
나 비킬 쓸 거예요.
응, 오케이.
밀어냈어. 밀어냈어.
쓰리, 투.
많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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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 깔았음.
근딜 펴주는 중. 뒷라인.
어, 뒷라인 패줘.
저기, 저기 근디 좀 밀게요.
어.
이거 마이주디? 스택 감아봐.
일단 가도 돼. 가, 가, 그냥 가.
응, 쓰리, 투, 원. 하나님 쪽.
탱커 해주고.
이거 들어가 있어요.
제발, 제발 빨리 보내야 돼. 콜덕 빨리 보내.
더 가능, 더 가능, 더 가능, 더 가능. 비틀 가능.
난 뭐 많아? 나 하나 샀다 이제.
어, 캐콜 만화 없다. 캐콜 만화 없다. 캐콜 만화 없어요, 캐콜.
오케이.
상대 캐골 왕실, 왕실 퍼지해야 돼.
쓰리, 투, 원.
왕실 퍼지해봐.
왕실 퍼지해주면 좋아요.
오케이.
왕실 퍼지해봐. 퍼지해봐.
아니요, 아니요.
했어, 했어, 했어.
퍼지 안 되면 우리 멀리 가, 멀리 가, 멀리 가. 우리 말 쪽에.
했어, 했어.
자, 만화 깔게요, 만화 깔게요. 불사님, 만화, 만화.
나 스택만 감아봐. 스택만.
가, 가, 가,
여기 나무 그가
쓰리,
가, 가.
빠졌어요. 여기 그가 나무 빠졌어.
만화 깔았음.
다 스택 줘요.
투.
천천히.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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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고고고.
캐콜 만화 없음, 캐콜 만화 없음.
들어가, 들어가.
어, 나 힐 밴 다 맞음. 오케이.
얘네 내 상황 안 좋아.
나 호응
너 마이주디.
들어가, 들어가.
가능, 호응 가능, 호응 가능, 호응 가능.
힐제 더 들어간대.
쳐다봐요. 쳐다볼 수 있으면 쳐다보면 돼요.
쓰리, 투, 원. 나 힐러 쪽.
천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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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하. 힐러 신발 빠졌어요.
호드 뺐어. 천하, 천하,
오, 골팅이
클레릭, 클레릭, 클레릭
천하 스턴.
조심, 골팅이 조심.
팜, 나 클레릭 팜, 나 클레릭 팜.
천하 아무것도 못함? 지금?
나 클레릭 팜. 뒤에 많아, 뒤에 많아.
천하 갑옷도 받았어.
골타님 많아.
천하 힐러 갑옷도 받았어, 쟤네.
우리 들어가줄게 들어가.
카미, 카미, 카미 멀다, 카미 멀다.
어.
카미 멀다, 카미 멀다.
나 봐줘야 돼, 잠깐만.
조심해.
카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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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미 개피, 카미 개피.
이제
어, 오케이, 오케이. 어, 보는 중, 보는 중. 쓰리.
해 끊었어, 해 끊었어.
상황 좋아, 천천히. 쓰리, 투, 원.
나 피했어, 나 피했어, 피했어, 피했어.
아니, 아니야. 이거, 이거 캐코 봐. 진영하고 캐코, 캐코.
오케이. 캐콜 많아, 캐콜 많아.
빨리 나갈 거야. 캐콜 밀면서 들어간다.
힐도 조심해.
나 비틸, 나 비틸 가능, 비틸 가능. 아, 피해.
마이주디.
나 살이고, 일단.
생각해 생각해 주자.
많아, 많아, 많아.
탱도 봐도 돼.
골타님 많아, 골타님 많아.
어디, 어디?
이거 퍼지했어. 캐콜 퍼지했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캐코 스턴. 반가?
천하님 지역에 나 스턴 걸어놨.
힘내지에요.
나 라플 볼.
얘네 힐러 없다, 지금.
어, 크로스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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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로스님.
본진 했어요. 나무 본진.
나 잠깐만, 골타님 살짝 봐줘야 돼.
나 비틸 가능, 비틸 가능.
응, 할게.
쓰리, 투, 원.
어, 원농님 봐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캐콜 본진 캐콜.
안 넣었어요.
캐콜 스토커도 썼는데?
탱커 본진.
다음 하나 언제 있음?
있음, 있음, 지금 있음.
아, 스택, 스택, 스택. 골타님 나와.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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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마이주디,
해도 돼, 해도 돼.
뒤로 와요.
마이주디.
뒤로 와요, 뒤로 와요, 뒤로 와요, 뒤로 와요.
쓰리. 쟤 더블 쓰겠다. 카밍님.
뒤로 많아, 많아, 많아.
어?
캐콜 편 중.
캐콜, 캐콜.
힐러 멀다, 얘네. 얘네 힐러 멀어.
캐콜, 캐콜 완비, 캐콜 완비, 캐콜 완비. 캐콜 볼 수 있어요? 나 캐콜.
어, 아, 신발 빠졌.
아, 빨랐다. 나 비틀 가능.
밀어냈어요, 그냥.
어, 잠깐만. 근데
다,
쓰리, 투, 원.
우리 상황이 너무 좋다.
다음 하나도 또 받아야 돼, 나.
오케이, 나 십 초 뒤, 십 초 뒤.
얘네, 얘네 지금 상황 진짜 안 좋아. 지금 힐러 없어서 상황이야.
응, 진짜 안 좋아요. 맞아요.
우리가 상황
어,
카미
캐콜 힐벤,
엄청 좋아.
지금 캐-
들어가.
캐콜
나
캐콜, 캐콜도 많아 없음.
힐벤, 캐콜 힐벤 반각 달아 들어갔고.
나, 나 비틀 가능. 나 비틀 가능.
나 스택만 감아봐, 골타님. 나, 나 스택. 하나 더, 하나 더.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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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등 보여야 할 거야. 쓰리, 투, 원.
여기 많아, 여기 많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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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
게,
어, 나 카미 볼게. 카미 볼게. 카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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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미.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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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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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미.
잡았어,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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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마이주디. 쓰리,
잡았어, 잡았어. 나 저항 빨았음. 카미 다이.
아니, 주- 이게 사람, 우리 안 죽어야 돼. 그래야 의미 있는 거야.
오케이. 어, 나 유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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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준 반값.
콜 콜
보고 있어요, 보고 있어. 유진 힐벤.
나 삼 초 뒤 비킬.
유진 힐벤.
쓰리, 투, 원.
삼 초 뒤 비킬. 나 신발 있어요. 괜찮아요? 누구, 유준, 유준, 유준.
유진, 유진 봐, 유진 봐, 유진 봐. 반각.
유준, 유준. 나 마, 말아, 말아줄게요.
탱커도 반피예요.
말아줄게요.
탱커도 안 아,
골타님. 말아줄게요. 말아줄게요. 얘 나본다. 얘 나본다. 말아줄게요. 말아. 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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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덕 개피.
너 만화 돌리는 중.
덕 피어스.
어. 반각 넣을 거야, 더. 지금.
아, 까비. 덕, 덕 개피인데, 덕 개피인데, 덕 개피.
밀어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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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냈어.
얘네 힐러, 힐러 한 오 초 동안 아무 못했어, 아무것도.
피어스. 덕 피어스, 덕 피어스.
힐 힐벤 넣어놨어.
마이주디.
힐 밴 넣어놨어.
오케이, 나 루파 볼게요. 그냥 루파. 나 비트 가능, 비트 가능, 비트 가능.
포커스, 포커스, 포커스.
투, 원.
누구 볼 거야?
천하님 쪽.
내가 털어먹게 계속. 계속.
덕, 덕, 덕?
밀어내, 밀어내, 밀어내.
나 클레릭, 클레릭 김, 클레릭, 클레릭 김.
힐러 안 돼요.
만화 줄게. 만화, 만화, 만화.
얘 다 코디야.
곤타님 만화.
얘
왕지 돌리는 중, 왕지 돌리는 중, 왕지 돌리는 중.
힐러 보는 중, 힐러 보는 중, 힐러 팬다.
어, 얘 나본다, 얘 나본다. 나본다. 나 봐, 나, 나, 나 피할 거 신발밖에 없어요.
괜찮아, 막아줄게, 막아줄게, 막아줄게.
얘, 얘 다 침묵.
어, 좋다, 이거.
힐
제발 해줘. 얘 천하 천하라고.
크로스, 크로스, 예, 예, 예. 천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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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안님.
사장님 보는 중, 사장님 보는 중.
천안님 피어스, 천안님 피어스.
천하 잡아, 천하 잡아. 진짜 천하 잡아야 돼.
천안님 피어스, 천안님 피어스. 어, 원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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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동,
그래도 천하 계속 잡아.
열두 시, 열두 시.
원동, 원동.
천하, 천하만.
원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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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동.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진짜 끝났어.
원동 끝났어, 끝났어.
이거 해줘, 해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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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못 이기면 안 돼.
천하 보면 돼, 천하 보면 돼. 그냥 천하 보면 돼, 님들 다.
끝났어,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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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잡았어. 오케이, 나이스.
어, 나이스.
나이스.
야!
좋습니다.